하, 정말 잘 해놨네. 보고습니다. 오늘은요, 친일파 방응모를 찾아갑니다. 방응모. 우선 방응모는 음, 묘가 가묘입니다. 근데 가묘인데 왜 우리나라에 있는지 모르겠네. 가묘까지 만들었는지 모르는데 모르겠네. 친일파인데. 가묘하는 생각, 가묘하면 생각나는 분이 안중근 의사하고 남자현 의사가 계십니다. 저한테는. 안중근 의사는 뤼순 감옥에서 돌아가시고 일본, 일본 놈들이 그냥 아무데나 수입묘지에 뤼순 감옥 뒤편에다 묻어버렸잖아요. 그래서 시신을 찾아, 찾을 수가 없잖, 없잖아요. 남자현 의사는 외국인 공동묘지에 묻었습니다. 근데 그게 없어졌어요. 그래서 시신을 수습을 못했습니다. 근데 친일파인데 왜 굳이 가묘까지 설치를 했을까요? 하, 짜증나 죽겠네. 어차피 죽은 놈인데. 자, 그리고 방응모는 광산산업으로 돈을 허벌나게 법니다. 금맥을 발견해가지고. 그때 당시 재정에 힘들어했던 조선일보는 조만식 선생이었거든요, 사장이. 근데 방응모한테 넘기죠, 조선일보를. 근데 조선 언론이라는 게 그렇습니다. 그때 당시 그때 당시 언론은 우리 조선을 대표, 대표하는 언론이었는데 방응모한테 넘, 넘, 넘어가면서 조선일보가 일본의 스피커 노릇을 합니다. 입과 눈의 역할을. 하, 지랄 같죠. 대일 항쟁기가 됩니다. 항쟁기 말이 되죠. 천구백삼십삼 년 조선일보 사장으로 취임을 하게 되는데요. 거기서 이제 국민총력 조선연맹의 첨사와 그리고 조선임전보국단의 이사직을 겸하면서 이제 본격적으로 친일행위를 합니다. 엄청난 많은 친일행위를 하죠. 그리고 또 진짜 확실한 친일파죠. 그리고 천구백삼십칠 년이죠. 경성방송국에 출연을 해서 일본 제국은 극동평화를 확립시키려 한다, 이러한 내용 갖고 방송을 해버립니다. 연설하고 자빠진 거죠. 그리고 삼십팔 년에는 조선 총독부에서 언론장악을 위해서 조선 춘추회를 만드는데요. 거기에 발기 및 간사가 됩니다. 그러면서 친일 행각을 굉장히 많이 합니다. 씨발. 이런 언론을 통해서 이렇게 우리나라의 이런 눈과 눈을 막아버리려는 사람들이 있었잖아요. 이렇게 선동을 하려는 사람들이. 우선 동아일보에 누가 있었냐? 김성수가 있었고, 그 다음 조선일보에 누가 있었냐? 방응모가 있었죠. 하, 씨발. 그러니까 우리가 더 힘들었던 거지, 독립이. 천구백삼십팔 년입니다. 조광이라는 이제 조선일보 자매지죠. 거기에서 이런 말을 합니다. 일제 관련된 음, 글들을 계속 기재를 합니다. 그리고 또 시국연설에 참여를 하고요, 조광에서. 그리고 또 전쟁 참여를 독려를 해버립니다. 그러면서 친일 행각을 합니다. 그게 누구냐?
방응모죠. 천구백사십이 년 유월에요. 조광에 이런 글을 올립니다. 말 같지도 않은 글이죠. 징병령 실시에 대해서 우리는 한층 더 감격하지 않을 수 없다. 이런 개떡 같은 글을 올려버립니다. 조광에서. 여기가 사실은 그린벨트 지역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무덤을 쓸 수가 없습니다. 근데 무덤, 그린벨트 안에다 무덤을 써버린 거죠. 장사법 십칠 조에 의거해서 이거 위반입니다. 위반. 방응모의 말년은 정말로 지옥스럽습니다. 한국전쟁 당시 끌려가는데요. 북한들, 북한군한테 잡혀서, 북한에 잡혀서 가는 도중에 포탄을 맞아서 죽었다 이런 설이 있고, 북한에 가서 옥사했다 이런 설이 있습니다. 어차피 나쁜 짓 하면은 죽는 것도 말년이 괴롭습니다. 나쁜 짓 하면 안 됩니다. 그리고 이제 친일 인명사전에 반민족 행위자로 방응모가 등록이 되잖아요. 근데 손자인 방우영이 이거에 대해서 등록 취소에 대한 어, 재판을 겁니다. 그거에 대해서 패소 판정해서 낙인 찍히는 거죠. 친일 반민족 행위자로. 여기가 바로 방응모의 무덤입니다. 무덤입니다. 예, 이쪽이죠. 와, 정말 자리 좋습니다. 시내가 한눈에 딱 보이고. 자, 이거 이건 가묘입니다. 가묘. 친일파를 가묘를 왜 만들어 놓냐. 무덤도 없는데. 하, 씨발. 대단하다, 대단해. 의식은 우선 치료해, 치료해야 될 것 같습니다. 지금 친일파들한테 단죄의 의미로다가. 그리고 지금 아마 가묘기 때문에 혼이 들어와 있을 수도 있습니다. 그 혼도 내쫓아 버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새끼 의식 갖도록 하겠습니다. 혼이 들어와 있을 거란 말이에요. 혼을 내쫓도록 하겠습니다. 이 새끼 내쫓아야지. 쫓아버려야지. 어디로? 일본으로 쫓아버려야지. 이런 새끼는. 빨리 가라고. 가, 가, 가. 빨리 가. 야, 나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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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가. 빨리. 이 새끼야, 나가. 빨리 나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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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가. 이 새끼. 제가 딱 쫓아버렸습니다. 한 건 하고 갑니다. 방응모, 친일파 방응모, 반민족 행위자 방응모, 조선일보 사장, 하, 일본의 앞잡이. 하, 가면데 도대체 왜 우리나라의 땅에다가 무덤을 썼지? 그럴 줄 알고 내가 네 혼들을 다 내쫓고 보내버렸습니다. 어디로? 일본으로. <laughs> 잘했죠? 네, 지금까지 보거스였습니다. 안녕.